안녕하십니까. GalHyun Church 김진성 목사입니다. 오늘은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이라고 하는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철새들은 따뜻한 보금자리를 찾아 V자 편대 비행을 하며 이동합니다. V자 편대 비행 자세는 철새 서로에게 70% 정도의 에너지만으로 날아가게 하는 경제적인 비행 방법입니다. 그리고 한 마리의 철새가 비행 중에 힘에 겨워 지치기라도 하면 주위에 있는 다른 수십 마리의 동료들이 지친 철새에게 보조를 맞추고 때론 비행을 중단하고 같이 착륙을 했다가 기력이 회복되면 같이 V자 편대 비행을 이루고 목적지를 향해 날아갑니다. 이렇게 철새들은 동료애를 발휘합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그것은 철새에게 절대자가 그렇게 하도록 심어놓은 본능이 있기 때문입니다. 본능을 철새만이 가지는 과학적 칩이라고 합니다. 사람에게도 칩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것은 창조주가 주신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입니다. 사람은 먹고 마시는 것만을 위해 만들어진 존재가 아닙니다. 영혼을 향해 걸어가는 하나님의 청지기요, 이 땅을 다스리는 대리자인 것입니다. 아무리 돈과 재물이 많아도, 권력이 강해도, 건강한 몸이라 해도 죽음의 건너에 무엇이 있는지 궁금해하는 것이 바로 인간의 본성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영혼의 갈증은 창조주만이 해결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죽으면 어디 가서 살고 싶나요? 물으면 모두가 한결같이 천국에 가서 살겠다고 합니다. 왜 그런 말을 할까요? 창조주가 사람에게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도 하늘에 있는 영혼을 사모하는 주인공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